이제 이런 큰 무대에서 이런 오랫동안 지금 대회를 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소 평상시에 기량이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나이가 나이이니. 자, 이번 경기 눈빛부터가 달라졌습니다. 손준혁. 남은 두 경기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자, 이번 경기 첫 번째 포인트를 멋지게 풀어냅니다.
네. 네.
이 되면서 아, 세트 득실상에서는 곤잘레스가 현재 마이너스 이, 손준혁이 마이너스 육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승점 석점이 필요한 손준혁. 남은 두 경기 승리를. 자, 득점도 득점입니다만 다득점이 필요한 손준혁. 자, 무난하게 문제없이 풀어내면서 이어서 테레사 크롬펜하우어
네. 자, 옆돌리기 끌어치기를 이용해서
승리. 곤잘레스 상대 영 대 이 패배, 맥스 일 대 이 패배, 박소영 상대로 이 대 일 승리가 있었고요. 맥스 상대로도
형성이 돼버렸습니다.
밖으로 돌리기.
자, 네.
자, 득점 크롬펜하우어.
아, 어떻게든지 많은 승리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어떤 부분에서는 집중력을 방해, 방해하는 요소가 돼요.
맞아요.
그냥 지금 나와 있는, 지금 서 있는 이 공을,
자, 그러면서 크롬펜하우어 옆으로 돌-, 돌리기 배치가 나왔는데요.
네. 네.
키스 없었고요.
자, 지금의, 네.
자, 그대로 득점. 건 대회 디펜딩 챔피언인 테레사 크롬펜하우어. 손준혁 득점이 됐습니다.
네. 어떤 선수가 먼저 자기만의 스타일로 다득점으로 이어나갈지, 그게 승리의 요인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손준혁의 구 이닝째.
자, 옆돌리기 긴 방향으로 돌려서 파이브 쿠션.
길게 돌-, 돌렸어요. 좋아요, 득점.
네.
예. 동점을 이 한 번에 자신감 있는 강력했던 샷이 터닝 포인트가 좀 되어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흰 공을 최대한 얇게 쳐서, 자, 쓰리 쿠션 시도.
자, 내려가면서 득점 붙여갑니다.
네.
자, 그래도 역전에 성공을 하면서 손준혁. 이거 이 세트 크롬펜하우어 선수의 초구 선공 세트였기 때문에 아, 뺏어온다면은 다음 세트가 손준혁 선수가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네.
아, 그러나 크롬펜하우어 선수는 그 기회 칠 대 칠 동점.
자, 비껴치기. 회전 양의 조절이 중요한데요.
좋아요. 득점.
네. 이 차 리, 이 차 예선. 자.
자, 옆으로 돌리기 득점.
네.
시간을 아, 줄 필요는 없어요.
네.
이 샷 들어가면 일 세트 손준혁 선수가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자, 맞지 않았어도 지금 시간이 다 종료가 됐기 때문에 일 세트 약간은 좀 망연자실한 표정을 크롬펜하우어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요.
예. 아,
아, 양 선수가 뭐 일 세트 보신 그대로 다득점 이닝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약간의 느린 것. 아, 그런데 양 선수가 동시에 지금 뭔가 걸려있는 것 같아요.
네.
손준혁도 그렇고 지금 나란히 오 이닝을 소화를 하면서 나온 득점이 총 한 점에 불과하거든요.
자, 마지막 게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연습을 한 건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을 또 해봅니다.
네. 오늘 있을 경기, 아, 정말 마음을 다 잡으면서 어제 새벽까지 연습을 했었던 손준혁.
자, 최대한 긴 각도로 보냈는데요.
자, 지금 좋았습니다.
네.
오 이닝 동안 공타로 지나게 하면서 어, 지금 이번 세트 단 한 점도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
네. 자, 뭐 컨디션 난조를 보이고 있는 선수인데요.
예. 자, 이럴 때 손준혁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네.
득점을 챙기면서 석점째. 뭐 큰 빅 볼 형태는 아니었습니다만, 아, 간간히 좀. 근데 분명히 그 타이밍은 올 텐데 그 이전에 손준혁의 기세가 또 얼마나 대단한가 향해서 그 부분이 가고 있습니다.
자, 되돌아오기 시도인데요.
손준혁 내려가고요. 마지막 쿠션까지 있어요. 맞고 득점이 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회전력을 최대한 사용해서 일목적구의 두께 조절은 절반 정도의 두께 조절로 편안하게 만들어 놓고 회전량을 많이 사용했던 공격이 편안하게 들어갔습니다.
예. 옆으로 돌리기.
자, 네.
자, 득점 스치면서 됐어요.
네. 시킬 수도 있겠고요. 자, 긴 방향으로 비껴치기 대회전도 있겠, 아, 자, 횡단을 이용해서 득점을 해내지 못했던 부분이 손준혁 선수에게는 어떤 자신감이 생길 수 있게 만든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에 가는데요. 긴 방향. 예.
자,
자신감을 바탕으로 점점 탄력이 붙고 있거든요.
네.
득점. 시간도 점점 손준혁 선수의 편으로 되어가고 있고 되돌아오기 좋습니다.
네.
득점. 칠 이닝 공격만에 두 자릿수 득점, 열 점에 도달을 하고 있는 손준혁.
네, 지금 서서히 본인이 앞서 나가는, 앞서 나가는 선수답게 점점 편안한 힘 조절로 득점을 해내는 걸로 보입니다.
예. 옆으로 돌리기. 쓰리. 득점 연속 포인트. 아, 이제 좀 어느 정도 마음이 놓이네요.
레드 먼저 맞는 게 낫죠.
예.
아, 손준혁이 달라졌어요. 옆으로 돌리기 대회전. 키스 없었고요.
자, 짧, 짧은 코스.
힘이 끝까지 살아있을까요?
네.
살아있었습니다. 손준혁 득점. 점점 스코어 간격을 벌리고 있는 손준혁. 이게 원래 손준혁 선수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경기가 리그전을 이제 하루에 한 경기 혹은 두 경기씩 계속 진행을 하는데요. 뭔가 이제 계속 지는 상황이 이어지다 보면 본인의 기량을 자신 있게 펼치지 못할 때가 있는 거예요.
예.
자, 지금 네, 좋습니다.
와, 완벽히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손준혁. 이제는 뭘 해도 됩니다.
네.
다 되고 있어요.
자, 어떤 공도 나와봐라. 뭐 이런 심정으로 지금 공격하면 됩니다.
네. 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테레사 크롬펜하우어. 옆으로 돌리기 끌면서 갑니다.
네.
칠 점.
일 세트 십일 이닝 동안 구 점을 쳤던 선수였는데요.
네.
갑자기 자, 어떤 부분에서 네.
아, 당구의 신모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변신을 했어요. 돌아서 구 점.
네.
어디까지 가나요?
자, 이 분 십일 초.
자, 키스 뽑아내면서 득점.
네.
아, 여러분들 이 경기 좀 주목을 해주십시오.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올라가서 기사회생을 노려보는 손준혁 선수입니다.
예.
자, 비껴치기 형태로 아, 삼 단 횡단을 보여줬습니다.
내려갔어요. 십일 점입니다. 십일 점.
네.
손준혁 하이런 십일 점.
자, 두꺼운 두께로 일목적구 먼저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횡단을 정확하게 시켜서 득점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손준혁 선수가 야스퍼스와 브롬달을 상대를 한다 하더라도 그 선수들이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선수들을 순간적으로 뛰어넘고 있는 손준혁 선수입니다. 본인을 지금 초월을 하고 있는 모양새예요.
자, 완벽하게 당구에 몰입이 돼 있는 모습. 자, 또다시
시간 일 분 남았고요. 자, 득점!
네. 이번, 이번 경기를 통해서 세트 득실 그리고 득점 득실 상당히 많은 부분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십이. 아, 이번 경기가 손준혁에게 있어서 엄청난 큰 보약이 되고 있거든요.
네. 자, 여기에 득점이 된다면,
자, 회전.
자, 득점은 안 됐지만 공이
네. 자, 마지막 투쿠션에 맞으면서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공이 멈추는 순간 남은 시간 오 초가 됐고요.
네.
마지막 공격 찬스입니다. 크롬펜하우어. 와, 그래도 손준혁 선수가 하이런 십이 점을 기록을 했었던 이번 일곱 번째 공격. 스코어 보세요. 이십일 대 영입니다. 이십일 대 영.
네. 자, KLOMPENHOUWER 선수 입장에서도 참,
자, 마지막 공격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좋습니다.
여기서 끝낼 생각이 없습니다.
긴 방향으로 횡단을 시키면서 자, 더블 공격 좋았습니다.
사실 이 무득점에서 세트가 끝난다면은 이번 대회 처음으로 나온, 아, 그런 좀 본인 입장으로서는 기분이 나쁠 만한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아직 한 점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손,
기분이 좋을 순 없습니다. 지금 크롬펜하우어
그래도 뭐 영 점보다는 훨씬 좋을 겁니다.
일 점이 낫죠.
예.
예. 자, 득점 스치면서 맞았습니다.
네. 본인이 컨디션 조절 혹은 연습량 조절을 해서 어떤 선수를 상대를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칠 수 있게 준비를 해놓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석점. 이번 경기에서 순식간에 살아나면서 이제 손준혁 선수는 이번 경기 승리 편안하게 앉아서 기다리는 일만 남아있고요.
네.
KLOMPENHOUWER 선수가 글쎄요, 지금의 스코어 극복을 해내려면 엄청난 하이 런이 지금 필요하거든요. 십팔 점 이상을 쳐야 되거든요.
자, 십팔 점을 친다고 생각하고 치면은 점점 더 안 될 겁니다. 그냥 지금 나와 있는 이 공에 하나하나 집중해서 가다 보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일단은 사 득점을 붙였습니다. 아, 이번 세트에서 손준혁 선수의 실력을 봤어요. KLOMPENHOUWER 선수가 안으로 대회전. 자, 중간에 키스가 나면서 양 선수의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네.
와, 이번 경기 정말 완벽에 가까운 경기력을 손준혁 선수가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당구의 신모드로 거듭이 났었던 이번 세트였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에 쳤던 손준혁 선수가 갑자기 변신을 해서 온 듯한 완벽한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네. 아마 지금의 경기를 보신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텐데, 어, 이번 세트에서 육 이닝, 칠 이닝, 이 이닝 동안 연속으로 십구 점을 친, 와, 손준혁 선수가 이번 이 세트 아주 가뿐하게 잡아내면서 이렇게 되면 손준혁이 벼랑 끝에서 살아나왔습니다. 일 승을 추가하면서 이 승 사 패가 됐습니다.
네.